안녕. 우리가 지금 뭐하러 가는지 알고 있나요?
머리
머리 따러 갑니다. 친구들과 아까 머리를 따러 갑니다.
머리 닦는 가게를 찾아서 들어갑니다.
그린. 원래 원래 친구들이 이거 고르고 있어요. 뭐 골랐어요?
난 이거.
나 애매하게. 뭘 골랐어요? 분홍색?
분홍색.
아하.
옷이랑 맞는 거. 난 이거.
나, 나를 골라줄 사람. 내 거 뭐하죠?
오보.
나 잠깐. 아, 진짜 나 찍어줘요.
오보 약간 연보라 어울려.
<laughs> 이제 저도 곧 할 겁니다.
유명하는 중.
사람들이 날 넋놓고 쳐다봐요. 오잉.
우와, 파리.
이거 한 대 하면 기대가 되는데요. 어, 완성됐어요. <laughs> 서이마카. 짜자잔. 모두가 완성을 했습니다. 짜잔. 짠. 오이. 그럼 안녕.